칠월 삼십일일 수요일 뉴욕 증시 간밤 흐름 브리핑 드립니다. 나스닥 기술주 힘입어 상승 마감. 그러나 시장은 지금 혼란 속 균형을 찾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영 점 일오 퍼센트 상승, 에스앤피 오백은 보합권, 다우는 소폭 하락하며 팽팽한 흐름. 마이크로소프트, 메타가 시장을 견인했습니다. 클라우드 매출 개선, AI 기대감이 더해지면서 기술주 투자 심리를 강하게 끌어올렸습니다. 하지만 연준은 시장을 단단히 경계 중입니다. 파월 의장은 구월 금리 인하 가능성 낮다고 명확히 선 그었습니다. 씨엠이 페드워치 기준 금리 인하 기대는 육십 퍼센트에서 사십오 퍼센트로 하락. 시장 참여자들 긴축 지속 가능성에 다시 무게를 싣기 시작했습니다. 동시에 트럼프 전 대통령은 인도산 수입품에 이십오 퍼센트 관세 예고. 무역 리스크가 다시 부상하고 있고 AI 기술주 중심의 과열 논란도 커지고 있습니다. 실적은 좋지만 금리는 아직 불안합니다. 지금 시장은 상승을 원하지만 조심스러운 상태. 선별적 접근이 필요한 시기입니다.